하필 놀러 가는 날 비가 와요.
비 엄청 오네. 천둥번개까지 치고.
별이야, 비 와. 그래도 우린 재밌게 놀 수 있지? 별이도 비 와서 심란해? 표정이 너무 귀엽고요.
아침부터 어딜 그렇게 가십니까?
여행, 여행은 즐거워. 비 와도 또 비 오는 대로 낭만 아니야? 그치, 별이야? 응?
맞죠, 맞죠.
<laughs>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불이 나면 안 돼, 불이.
기름이 떨어져.
불이 나면 안 돼. 이거는
손톱으로? 그 언니한테.
나도 여기 청소만 했다.
초반에 피지가 많아가지고 술을 하도 많이 먹고 다녀.
아.
연달 매일 먹으면 술이 나는가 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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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뒤집어. 이거는 방심하면 안 돼.
어.
여기 양념은 진짜.
아, 진짜 잠깐 방심했는데. 와, 씨.
그러니까 양념은 진짜 이거 양념, 그 양념은 방심하는 사이에
와. 방심 안 하면 안 되겠다. 그래.
양념은 금방 된다니까. 송아지. 맛있다. 이게 가평에 오니까 맛있네.
왜?
서울에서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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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정말 좋겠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얘는 좋으면 안 흔들더라.
네.
짝짝꿍 짝짝꿍
기분 좋으면.
그걸 알아.
짝짝꿍 짝짝꿍.
그걸 캐치했어.
아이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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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왜냐면 저 엄마가 그 배 갖고 나가려고 그럼 막 흔들어. 나가면서.
아, 에이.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나도 별이 낳기 전에는 맨날 네일하고 다녔는데 별이 임신한 이후로 네일을 해본 적이 없어.
하면 안 되지. 서투파 기름이 안 돼. 순간 애 혜택이 나도 그거 다 자르잖아.
별이 이거 깎아. 아빠 먹는 거 한번.
별이 때문에.
여기서 빡 깎아 먹어봐.
한손 왜 씨.
별이야. 완전 바이킹이야, 바이킹. 바이킹이야, 혼자. 어이구 좋아.
좋아.
아이고 좋아. 바이킹 막 제끼지 말고 떨어지니까. 바이킹이야, 바이킹. 별이야. 바이킹, 바이킹.
정신이 없어 지금.
바이킹, 바이킹. 이거 안 막아놓으면 떨어져. <laughs> 바이킹. 아이고 좋아. 이게 넓어 좋다.
응.
바이킹.
와, 어머니 여기 날씨 좋을 때 오면 대박이던데요?
별이야. 그래.
5층, 5층이랑 막 다 난리 났어요, 막.
5층에? 아니 지금도 너무 좋아. 날씨 흐려도 미세먼지 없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 분위기 진짜 좋다. 바이킹. 위. 위. 아, 밀어줄게.
<laughs> 끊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딸꾹질해, 딸꾹질해.
이거네.
아, 너무 이쁘다.
이런 거는
일단 막아놓고.
콧물 한 번만 빼자.
이게 막아놓고 여기 다녀 별이 여기.
우와, 콧물 봐봐.
진짜?
우와.
별이야 여기 기어다녀 여기. 여기 여기. 저기 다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머리 다칠 것 같아.
아, 어떡해, 지지, 지지.
우리 아빠 이거 타자. 쫑. 쫑. 빵 한번 먹어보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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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엄마가 빵 준대.
이거 어떻게 줘?
아, 근데 이렇게 얘네가 밟으면 확 때려버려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다 내려보낼 거란 말이야.
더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빵을 먹어봅시다. 어때? 또 먹을까?
계란 맛이 많이 나네. 아유, 버터 맛이 그냥. 어우, 진짜 놀랬어. 신세계 맛이야. 신세계 맛이야.
별!
어머, 어머, 어머.
별!
마지막.
어머, 어머.
별!
치즈도 잘라줄게요.
와. 우리 별이도 한번 잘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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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먹지 말고 잘라봐. 와, 잘했어요. 다시 잘라볼까? 다시 잘라봐. 오, 똑똑해. 우와, 똑똑해, 똑똑해. 이번에는 이거를 썰어봅시다. 이번에는 치즈 해보자, 치즈. 치즈. 이번에는 왼손으로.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신났으니까 점프 한번. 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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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끊임없이 먹을 걸 줬잖아.
근데 여기서 지금 꽁트기 주는데도.
꽁트기 다 먹으니까 이러잖아.
너는 왜 된장 안 먹어?
우와, 걸었어. 어이구.
두부를 넣어서 안 짤걸? 두부 때문에? 이 된장이 그 된장이야. 옥계 된장, 옥계.
어쩐지.
옥계 된장. 이거 다 마셨어?
옥수수 너무 맛있는데 나는?
안 짜파 지금 많이 바짝 구웠어.
이게 꼭 근옥수수 맛 나서 맛있는 거 아니야? 반짝반짝.
아니 근데 버터 넣고 버터가
그냥 먹어.
맛있는데?
어?
깎아갖고? 이거 배부를 때 술안주로 먹으면 최고다.
이거를 나중에 알알 다 까.
내가 별이 주려고 알알 다 까다가 이게 힘들더라. 그래서 그거 사나 봐.
간장?
한 번에 까는 기계 있지. 옥수수.
옥수수. 얘는 탄수화물이랑 쟤 탄수화물 줄여야 돼.
별이 이거 줬다? 똥에 그대로 다 나오던데?
맞아.
아니?
씹지도 못하잖아. 얘는 살찌잖아. 그러니까 주지 말아야 돼.
이게 원래 옥수수가 알게 보면 쌓여져 있잖아.
네.
캡슐처럼. 그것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거야. 그걸 벗겨지면 소화 잘 되지. 100개 대 100이면.
이거 말고 저거 줘야 돼.
삼겹살 됐을 것 같은데.
그 뭐지?
아직 안 됐어. 열어봐.
동그란 옥수수 있지?
누룽수만 빼면 돼.
노란데?
아,
이거 딱딱하지 않고.
아니, 그거 더. 왜?
삼겹살 된 것 같아.
근데 그게 맛있긴 하다. 저런 것보다.
응. 손이 많이 가나 봐. 손이 많이 가.
계속 보고 있어야 되잖아.
아니, 상추는 내일 먹으면.
미나리전? 맛있겠다.
이럴 수가.
쓰레기.
트리케라까지 이렇게 만들다니 용서 못해.
아직도 과자야?
힘들게 다 차려놨더니 다 엎어버렸네.
나와 나와. 뜨거워 조심해.
이게 뭐 이렇게 넣어요?
아니야 그냥 어.
이렇게요?
나는 껍질 찔 줄 알았더니 껍질도 상관없네. 이게 있기 때문에 뚜껑이 있어서.
아니 안 터져.
껍질이 안 터지네요.
이거 막
직화로 하면 터져 직화.
이게 두꺼워서 안 터지는 것 같아. 근데 굴은 얇아 터지잖아.
불이 직접 타면 터진다고.
아,
아, 위아래로 가열되는 거라서.
근데 석화는 못하게 하던데?
겁나 맛있네. 야, 정말 정말 맛있다.
응, 맛있어. 원래 소라도.
응? 야, 소화 잘.